이사하고 한 삼 개월도 안 돼서부터 애가 갑자기 막 이상한 게 보인다 그러고 뭐 누가 막 말.
음. 저승사자만 안 왔을 뿐이지 방어를 던지고 싶어요. 허주가 조금 씌었다.
어떡하면 좋아 우리 아들을.
자, 임세. 아이고. 아휴, 산다고 욕본다 이래요. 응? 험한 것도 참 많이 보고 살았고, 음, 금전이라고는 바닥에 씨가 말라서 어?
네, 좀 힘들었어요.
고생을 네가 참 많이 했다. 근데 우리 기주님 또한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네. 예, 몸이 안 좋아요.
그쵸, 몸이 너무나 안 좋고 이거는 저승사자만 안 왔을 뿐이지 몸이 그만큼 버텨나가는 게 너무나 힘이 든 사주를 가지고 있다.
음.
우리 기주님한테 병 하나가 나올 것 같아.
어, 제가요?
음, 조심하셔요. 병원 신세를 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건강을 좀 챙겨야 된다 이래요.
어,
우리 여기 우리 아드님 걸 딱 보는데 막 화가 나.
네.
지금 너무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해요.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방어를 던지고 싶어요. 얘가 지금 정신 상태가 올바르지가 못한 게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못 볼 것도 보고 이상해 지금 한마디로요.
예. 지금 조금 얌전해지긴 했거든요. 근데 작년 여름에는 엄청 심했어요.
음. 네. 허주라고 들어보셨죠?
네네.
가 좀 씌었어요. 신기가 있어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게 아니라 허주가 조금 씌었다. 걷어내야 될 필요가 있다.
작년에 갑자기 이상해진 게 작년 오월에 이사를 했거든요. 이사하고 한 삼 개월도 안 돼서부터 애가 갑자기 막 이상한 게 보인다 그러고 뭐 누가 막 말, 자기 말한다 그러고.
음. 주소 어떻게 되세요? 아, 서울시라 구청구가 그 집에서 뭘 본 건 맞아요. 최근에 갔다 하셨죠?
지금 일 년, 일 년 됐어요.
일 년 됐고 작년부터 그랬고.
작년에 갑자기 그, 그러더니 지금 이제 우선 좀 병원 다니면서 약 먹고 있거든요.
그 전에 살던 사람도 옳게 못 나간 집이에요. 그러니까 좀 뭐가 힘들어서 나갔거나 몸이 아파서 나갔거나 뭔가 문제가 생겨서 집을 내놓은 집이다 이렇게 일단 보는데, 제가 보기엔 거기서 일단 보여지는 대로 말, 말씀드릴게요.
음. 아, 예. 네.
누가 하나가 잘못된 것 같아, 그 집에서.
아, 그 집에서.
음, 그래서 지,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이사를 조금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아들 비계를 혹시 북쪽을 향하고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예.
얘가, 얘가 시름시름 앓는다 이러거든요.
아, 예.
어, 그러니까 혹시나 잠을 자는 방향, 방향이 북쪽을 향했는지도 한번 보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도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 것 같고, 이 집안에는 환란이 많았기 때문에 빌고 사는 거는 맞아요.
어, 네. 음, 네.
그리고 기주님이라도 이런 되게 진짜 되게 불쌍하게 살았어, 우리 기주님이.
진짜 힘들었어요.
가, 진짜 가난은, 그쵸?
눈만 저녁에 눕기만 하면 한숨 나오고 어떻게 죽을까 죽, 죽고 싶을 때도 많고.
그쵸. 음, 그런 힘, 힘듦이 많았다, 그죠? 자식들 보면서 살아온 삶이 큰데 따님들이 제가 보기에는 절대 착한 애들이 아니거든요.
네. 둘이 너무 아웅다웅 싸워가지고 다 내보내버렸어요.
어,
그랬더니 지금 작은 딸은 저랑 왕래하고 이렇게 하는데 큰 딸이 저를 아예 안 봐요.
음, 음, 음.
가까이 있는데도.
기주님도 성품이 되게 예민하고 있잖아요.
네.
되게 모지를 때 되게 모질했어요.
예, 맞아요.
어,
어렸을 때부터 데리고 있으니까 아빠 몫까지 하느라고 좀 엄하게 대한 건 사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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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요. 어, 그것도 맞기는 한데 너무 너무 유별나게 굴었어, 우리 기주님이 제가 보기에.
아, 그래요?
예, 왜냐면 그냥 한마디 따뜻하게 넘어가 줄 수 있는 것도 꼭 하나 잡아가지고 이제 따다다다 하시고 했던 걸로 저는 보여지거든요.
후회도 많이 하- 했어요. 애들 내보내고.
그쵸. 좀 따뜻하게 대해줄 필요 있어요.
음, 네.
젊은 날에 엄마 같다 이래. 지금 얘네들이 사는 게 외롭다 이래요. 남자를 만나도 지금 옳게 배우자가 배우자감이 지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남자 복이 지금 없어요.
음, 네.
성격들도 개조 한 번씩 하긴 해야 돼. 지, 자기들이 자기들 팔자 이렇게 만드는 것도 있어요. 성격이. 응? 여기도 여기 애들도 안 예민하다는 얘기 절대 못해요. 예민해.
아, 굉장히 예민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더 보기 싫고 더 마음에 안 맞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죄송한데 여기 등살에 치인 것도 있어, 장남이.
맞아요.
음, 그래서 얘가 더 마음에 둘 곳이 없어서 마음이 약해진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지금 어찌된 상황에서 어찌됐든 이 아이가 지금은 좀 괜찮아졌다 하니 괜찮지만 한 번 더 이러한 거는 중간중간 있어요. 얘 지금 뭐 하셔요?
편의점 알바 그냥 며칠만 나가서 하고 있는데 자기가 이제 자신이 없는 거예요 하면서도 갑자기 자기가 어떻게 변신할까 봐.
음, 음. 아, 얘 큰일이네 진짜.
어떡하면 좋아, 우리 아들을.
본인이 알잖아요. 지금 또 느끼, 이상해질까 봐. 뭐 로봇도 아니고 변신한다는 걸 본인이 알잖아요.
그니까.
음, 근데 이게 공줄에서 오는 것들은 다 막을 수가 없어요. 조상에서 오는 것들은.
음.
다들 오늘보다 내일이 나은 삶이라고 하긴 하지만 기주님네는 아직까지 조금 환란이 조금 있어요.
아휴, 참.
힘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막 할 시간이 없으시다. 그래도 자식들 다 여기 따님들하고 손에 손 잡고 나들이도 좀 가시고 그렇게 해서 조금 움직이실 필요가 있어요.
네.
계속 그러고 계시는 것만 음, 답은 아니에요.
네.
그럼 진짜 팔자대로 사는 거 정말 외롭게. 음, 좀 안아주고 좀 져주세요. 그러면 좋은 일 분명 있을 거예요.
네. 네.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점사 어떠셨나요?
어, 막 속이 답답하고 막힌 것 같이 그랬는데 이렇게 딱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왜 그런지도 좀 알겠고 좀 속이 좀 시원하네.